티비를 이렇게 망가뜨려가지고 이게 뭐냐고. 이게 티비가 라디오가 됐어. 어? 이게 혼난 자의 자세 맞아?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냐고 이게. 이거 봐. 너로 반, 반성을 좀 해. 삼촌이 씨엔엔을 왜 듣냐고. 어? 씨엔엔, 씨엔엔밖에 못 듣잖아. 나 티비를 라디오로 만들어놓고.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야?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냐고. 이게 뭐냐고. 이게 티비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티비를 부숴놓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응? 이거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너도 이거 봐봐. 보면은 이게 뭐냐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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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지 티비야? 이게 라디오지 티비냐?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냐고. 이게 혼나는 자의 자세 맞아? 이게 맞냐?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떻게 이게 삼촌이 씨엔엔을 너 때문에 왜 듣냐고. 어? 어? 이게 왜 들어, 왜 들어? 왜 들어, 왜 들어? 에이, 이, 이, 에?
On day one in the White House, laying out several executive orders, and they will on that today with three executive orders.
왜 그래, 왜? 어?
And
내가 미국 백악관에서 무슨 얘기를 하건 그걸 내가 왜 듣고 있어야 되냐고. 내가. 아, 이게 혼난 자의 자세 맞아? 어?
that were put in place by their predecessors.
아? 아?
One of the first executive
이게 이게 맞냐고. 이, 이게 이게 지금 잘했다는 거냐 지금?
family reunification.
아, 휴전.
This goes back to President Trump's zero tolerance policy,
어? 뭐 트럼프 탄핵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이게 무슨 상관이 내 삼촌이 너 때문에 이게 뭐냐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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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o connect with their parents. This task force will largely be about trying those parents, trying to reunite those individuals, and also through
뭐 이, 이게 삼촌이 응? 이게 왜 이걸 듣고 있어야 되냐고. 너 때문에.
on how that process
이거 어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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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난 자의 자세 맞아? 이게 혼난 자의 자세 맞아?
Trump put into place related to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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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난 자의 자세 맞냐고. 에?
engage in Central America with aids from non-governmental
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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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난 자의 자세 맞냐고.
What you're seeing, Wolf, is really